안녕하십니까, 신쌤입니다. 가로안 문제풀기 시작합니다. 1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대상자를 하루 중 일정 시간 동안 장기요양기관에 보호하여 신체활동 지원을 제공하는 장기요양급여는 가로이다. 1번 방문요양, 2번 가족요양보호, 3번 주야간보호, 4번 단기보호, 5번 방문간호. 정답은요, 3번 주야간보호입니다. 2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방문 목욕을 제공하는 장기요양요원은 가로이다. 1번 간호사, 2번 사회복지사, 3번 간호조무사, 4번 요양보호사, 5번 언어치료사. 정답은요, 4번 요양보호사입니다. 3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장기요양급여는 재가급여, 시설급여 가로가 있다. 1번 특별현금급여, 2번 기타 재가급여, 3번 방문요양급여, 4번 노인요양급여, 5번 주야간보호. 정답은요, 1번 특별현금급여입니다. 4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신청, 방문조사, 조사표에 따른 1차 판정, 가로, 등급 판정의 개체, 등급 판정. 1번 의사소견서 제출, 2번 방문 상담, 3번 제출 계약 체결, 4번 계약 체결, 5번 제출 방문 조사. 정답은요, 1번 의사소견서 제출입니다. 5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월별 입소 비용 등 노인에 대한 특별한 보호조치 없이 가족이 연락을 두절하는 학대 유형은 가로라고 한다. 1번 자기 방임, 2번 신체적 학대, 3번 방임, 4번 유기, 5번 경제적 학대. 정답은요, 4번 유기입니다.
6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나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대상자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주는 역할은 가로이다. 1번 정보 전달자, 2번 수발자, 3번 상담자, 4번 옹호자, 5번 동기유발자. 정답은요, 5번 동기유발자입니다. 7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노인 요양시설, 노인 요양공동생활가정은 가로 유형에 해당된다. 1번 노인 주거복지시설, 2번 노인 의료복지시설, 3번 노인 여가복지시설, 4번 재가 노인복지시설, 5번 노인 일자리 지원기관. 정답은요, 2번이죠. 노인 의료복지시설입니다. 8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장기 요양보험 사업은 가로 관장한다. 1번 환경부 장관, 2번 국민건강보험공단, 3번 보건복지부 장관, 4번 교육부 장관, 5번 노인요양시설. 정답은요, 3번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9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가로는 장기 요양 인정 및 장기 요양 등급을 최종 판정한다. 1번 국민건강보험공단, 2번 양로시설, 3번 보건복지부, 4번 등급판정위원회, 5번 국민연금공단. 정답은요, 4번 등급판정위원회입니다. 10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유효기간을 갱신 시 직전 등급과 같은 등급으로 판정을 받은 경우 1등급의 경우 가로마다 신청한다. 1번 4년, 2번 2년, 3번 5년, 4번 1년, 5번 10개월.
정답은요, 1번 4년마다 신청합니다. 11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인간의 욕구 5단계 중 요양서비스 제공 시 우선적으로 해결해 줘야 하는 것은 가로이다. 1번 자아실현의 욕구, 2번 안전의 욕구, 3번 사랑받을 욕구, 4번 음식을 섭취할 욕구, 5번 존중받을 욕구. 정답은요, 4번 음식을 섭취할 욕구입니다. 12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청소 및 주변 정돈은 가로 속에 속한다. 1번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 2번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 3번 치매 관리 지원 서비스, 4번 정서 지원 서비스, 5번 환경관리 서비스. 정답은요, 2번이죠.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입니다. 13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노인의 권리가 침해될 우려가 있거나 침해받은 경우 회복과 구제를 위한 조치를 강구해야 한다. 의사결정에 노인 또는 가족을 차별시킨다는 가로 윤리 강령이다. 1번 차별 및 노인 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2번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3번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4번 문화 신념에 대한 권리, 5번 자신의 견해와 불평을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 정답은요, 2번이죠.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환절기입니다. 우리 선생님들 감기 조심하시고요.